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인류 정점의 천재였다는 증거? 과거 르네상스 시대 모든 분야에서 선구적인 업적을 남겼던 불세출의 천재 레오나르도 다빈치. 그런데 그가 남긴 작품들 중 수태고지라는 그림 한 점은 유독 전문가들을 의문에 빠뜨려 왔는데, 바로 해당 그림 속 성모 마리아의 오른팔이 기괴하게 뒤틀린 형태로 표현돼 있었기 때문. 언뜻 보면 평범해 보이지만 이를 쓰리디로 복원해놓은 이미지를 살펴보면 확실히 팔이 이상할 정도로 변형돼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음. 그리고 학자들은 이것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는데, 다빈치는 강박증 환자라고 느껴질 정도로 디테일에 대한 엄청난 집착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가 이러한 일차원적인 수준의 원근법을 놓쳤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았음. 그러던 중 연구자들은 다빈치의 수첩에 그려져 있던 어느 낙서에서 단서를 찾게 돼. 이 정체불명의 그림을 옆으로 틀어서 보면 이렇게 아기의 얼굴이 나타나는데, 알고 보니 당시 수태고지가 걸리게 될 장소는 방문객들이 그림을 틀어진 상태로 바라보게 되는 교회였고, 다빈치는 자신의 작품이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도록 의도적으로 뒤틀리게 그렸던 것이라고 함. 진짜 차원이 다르네.